남자의 완성은 시계. 그 완성을 도와주는 가장 완벽한 명품, 오늘 시놀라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채원식입니다. 일단 제가 시놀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전에 이 시놀라가 어떤 브랜드인지 여러분들께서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브랜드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놀라가 미국 시계 브랜드인데요. 미국 시계 브랜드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생소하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미국과 시계가 연관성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미국이 원래 이 차 세계대전 전까지는요, 시계의 최대 생산국이었습니다. 근데 점차 쇠퇴하면서 지금은 스위스와 일본이 시계 강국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보호무역주의, 우리나라로 따지면 새마을운동, 국산품 애용 이런 느낌의 정책인데, 그것을 실시하면서 미국 전역에서 가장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그리고 미국인들이 열광하는 브랜드로 떠오르는 게 바로 이 시놀라 시계 브랜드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아무리 국산품을 애용하라 그래도 내가 좋지 않다, 그리고 디자인이 예쁘지 않고 기능이 예쁘지 않다면 많은 사람들이 쓰지 않겠죠. 근데 이 시놀라 시계를 만들어내는 도시가 바로 디트로이트입니다. 지금 디트로이트를 딱 떠올리시면 어우, 산업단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근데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 자동차 산업이 무너지면서 그리고 금융위기가 찾아오면서 결국에는 이천십삼 년에 디트로이트는 파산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근데 그 파산의 위기를 기회로 바꾼 게 바로 이 시놀라의 브랜드입니다. 이천십일 년 디트로이트에 자동차 공장을 인수해서 시계 공장으로 바꾸면서요, 그 자동차 공장에서 일하셨던 분들의 그 기술력 그리고 섬세함을 시계 브랜드의 섬세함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시놀라 브랜드가 다시 한번 부활하는 계기로 만들게 됩니다. 그 불황을 이겨온 아이콘, 자부심으로 생각하는 브랜드가 바로 이 시놀라 브랜드입니다. 세 번째로 정말 유명하죠. 대통령의 시계라고 많이들 부르는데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빌 클린턴 대통령이 아주 애용하는 시계가 바로 이 시놀라 브랜드이고요. 오바마 대통령은 제조업을 부활시키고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이 시놀라의 시계를 애용함과 동시에 세계 각국의 정상들을 만날 때는 이 시계를 선물하는 일화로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놀라에 대한 브랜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저희가 이번에 정품 통관 절차를 거쳐서 한정된 수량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불황을 극복해온 그런 정신을 담은 자부심 같은 시계, 오늘 시놀라와 함께 만나보시죠. 감사합니다.